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11월 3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제가 긍정확언 하기 전에 여러분들 부를 드릴 수 있는 내용을 조금 공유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지식만 전달할 뿐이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혜까지 전달할 수는 없습니다. 이 관련된 내용을 계속 읽어보니까 저도 읽고 한번 읽고 지금 한번 여러분들에게 다시 말하면서 말하기 전에 또 한번 읽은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말하면 이게 그냥 제 몸속에 이게 들어옵니다. 어제는 기축통화에 대해서 얘기했고 오늘은 기업공개, IPO. 기업 공개는 기숙사의 오픈하우스 같은 것이다. 개인 혹은 소수 주주로 구성되어 있는 기업이 자신의 속살까지 보여주며 우리 회사는 이런 회사니까 주식을 사서 우리 회사에 투자하세요라는 설명하는 것이다. 기업은 상장을 통해 주식을 거래할 수 있도록 등록하는데 기업 공개는 이러한 성장이 적절한지를 심사하는 과정이다. 기업의 성장을 위해 기업 공개를 하는 이유는 자금의 원활한 조달, 사업 영역 확대, 기업 신뢰도 향상 등의 이유 때문이다. 이렇게 기업을 공개하는 이유는 투자 받는 게 주 목적이겠죠. <clears throat> 자, 12번째, 기회비용. 여러분, 기회비용 많이 들어봤죠? 지금 내가 부동산을, 강남을 같은 가격에 일산을 살 수가 있었고, 좀만 더 버텨서 분당을 살 수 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분당을 살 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기회비용은 올바른 선택에 관한 이야기다. 내가 선택하지 않은 것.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일산을 사기로 결정했다. 그러면 분당을 샀다. 그러면 분당이 엄청나게 가격이 올랐죠. 그럼 만약에 똑같이 3억을 투자했을 때 분당은 이제 5억이 됐고, 일산은 5억이 됐고, 뭐 이런 거죠. 그러면 그 기회비용이 얼마인가요? 내가 선택하지 않은 것, 즉 내가 포기한 것이 기회비용이다. 그러면 10억 정도가 바로 기회비용이 되는 거죠. 그걸 잃은 거죠. 기회비용을 계산할 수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내가 가진 돈의 능력이 제한되어 있어서 모든 걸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아파트냐 상가냐, 연봉이 높은 A 회사에 취업할까? 아니면 연봉이 낮아도 미래가 밝은 B 회사에 취업할까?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불금에 친구들과 한잔할 것인가? 아니면 그 시간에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을 것인가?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없는 상황에서 한 가지를 포기할 때 포기한 한 가지가 기회비용이다. 나중에 따져봤더니 내가 포기한 것이 더 나아졌다면 반성하고 공부를 더 해서 다음번에 잘 선택하면 된다. 여러분, 그런 기회가 다시 왔을 때 어떻게 선택할 것인지를 공부를 미리 해두지 않으면 똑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합니다.
내 월급의 70%를 S&P 500을 추종하는 ETF에 투자한다. 이런 계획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쓰는 짜투리 돈 중에서 쓰지 않아도 되는 단돈 10,000원, 20,000원을 아껴서 ETF 한 주를 산다. 이런 계획이야 훨씬 중요하다. 내 월급의 70%는 돈이 떼이는 것이고 짜투리 돈 중 아낀 것을 써버려서 없어질 돈을 건져내는 돈이기 때문이다. 이런 돈이 나중에 효자가 된다. 이런 습관이 반드시 몸에 배도록 훈련하자. 여러분, 이런 식, 지금 내가 써야 될 그냥 과소비로 계속 쓰는 것들을 아껴서 아껴서 한번 ETF나 여러 가지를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사는 것을. 그러면 그때 그냥 이거 커피 한 잔 먹고 끝나는 거, 그 다음에 술 한 잔 먹고 끝나는 그 시간들이 여러분 나중에 큰 보상으로 찾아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을 한번 느끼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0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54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 AP 자격증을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돈도 많이 벌게 해주었더니 그들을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따릉이 마법사 밥자빌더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수혜주었더니 그들이 윤택하게 되었고 윤택한 것을 보니까 나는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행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돈이 저절로 따라왔고 돈의 또 절반은 또 독거노인과 노부부들, 그다음에 고아원에 있는 시설들을 고쳐주는데 다시 사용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고아원에 있는 사람들의 그들에게 제 노하우를 알려주었더니 그들이 19세가 되었을 때 이 기술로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는 그 기술로 다시 선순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한 주가 시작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